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. 지갑은 가볍게, 만족은 꽉 차게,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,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칠갑농산 밀떡볶이 1kg 2개. 맛있는 떡볶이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9% 할인된 7,400원으로 분식의 즐거움을 만끽하세요. 4위입니다. 매콤한 쿡솜씨 오징어볶음 밀키트로 캠핑, 데이트, 홈파티를 즐겨보세요. 맛있는 양념 불고기와 오징어 덮밥을 간편하게 만들 수 있어요. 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오뚜기 3일 숙성 카레, 약간 매운맛 4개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20% 할인 혜택으로 맛있는 카레를 부담없이 즐기세요. 3일 숙성으로 깊어진 풍미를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오늘 바로 출발! 맛있는 양고기 요리 어떠세요? 신선한 통 양다리 사태 1에서 1.8kg에 4가지 양념까지 무료. 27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티칸 티컬렉션 6종 선물 세트로 풍성한 티타임을 선물하세요. 루이보스, 오렌지, 페퍼민트 등 다채로운 6가지 맛과 쇼핑백까지. 향긋하고 즐거운 티타임을 14,900원.